안녕, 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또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게 될 줄은 전혀 몰랐는데, 또 그렇게 될 거라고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어, 이렇게 함께 영상으로서 인사하게 돼서 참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주일 영상 예배 잘 드리셨나요? 안 들었으면 다시 보고 와. 네, 어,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전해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원래 이번 주 토요일로 계획돼 있던 중고등부 연합 수련회가 일단 연기가 되었습니다. 어, 정확한 날짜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구월 달은 조금 힘들 것 같고, 네, 시월 달 중으로 되지 않을까 예상은 해보는데, 저랑, 저랑 중등부 목사님이랑 우리 고등부 부장집사님이랑 중등부 부장집사님 이렇게 네 명이 모여서 함께 얘기를 하고 최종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때까지 어, 영상 예배 잘 드리시고, 이렇게 짧으면 이 일, 길면 한 삼 일마다 한 번씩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그 얘기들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 또 어려운 일들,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도사님한테 연락 주시고 또 우리 선생님들한테 연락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어, 이 어려운 시기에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위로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지금에 살아가는 우리 시기가 곧, 곧 방학이 끝나잖아요. 곧 방학이 끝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사실은 우리 고삼들은 학교를 계속 나갈 예정이지만 뉴스를 보면 어, 고일, 고이 친구들은 나갈지 말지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우리 친구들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이 상황이 다시 진정될 수 있도록, 어, 이 상황이 진정되면서 다시 우리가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고, 또, 어, 지금의 시대에 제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말입니다. 말. 네.
말 조심하시고 서로 어, 믿음으로써 은혜로서 충만해지지 못한 시기에는 작은 거 하나라도 서로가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은 말들 해주시고 더 칭찬하는 말, 더 위로되는 말, 더 어, 힘을 줄 수 있는 말들을 하면서 우리 이 어려운 시기를 같이 어, 고등부라는 이름으로 어, 똘똘 뭉쳐서 어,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그렇게 어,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함께 또 보겠습니다. 안녕.